삼성전자에 우리 제품 워킹레일이 이제 납품이 된 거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최고 기업인 삼성전자에서 우리나라의 최고인 이지스텝의 워킹레일을 선택한 이유는 뭐겠어요? 우리가 대학 병원별로 보더라도 어떤 기관별로 보더라도 서울대 병원 본원뿐만이 아니고 서울대 어린이병원, 분당 서울대병원, 기타 카톨릭 의대 여의도 성모병원, 뭐 저희가 대학병원에 진짜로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쪽에서는 품질이잖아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삼성전자 이전에도 보면은 뭐 KAIST, KIST, 엔젤로보틱스, PNS 미케닉스, 세종대, 고려대, 현대로템, 현대자동차 뿐만 아니고 뭐 다양하게 우리나라의 외골격 로봇이나 재활 로봇 만드는 데는 아마 이지스텝의 레일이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데는 원하는 게 솔직히 기술력이거든요. 좋은 제품, 그리고 또 서비스. 왜 자기네들 장비가 최소한 몇억, 몇십억짜리 장비를 그게 만약에 잘못해 갖고 넘어져 보세요. 이게 몇천만 원짜리 장비 하나 해놓고 수억 원, 수십억 원짜리 망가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평가단들이 일일이 평가를 하더라고요. 보니까 어떻게 보면 국내에 한 두세 개 업체 있지만 제품으로서의 품질이나 다른 어떤 퀄리티 부분, 서비스 부분, 이게 너무나 완벽하더라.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저희가 삼성전자에 저희 제품을 납품하게 됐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제 재활 이런 거에 좀 약간 물음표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니 또 다른 프로젝트가 있어서 거기에 들어가는 건가요?
이제 재활은 아니고 우리나라에 지금 가장 핫한 게 뭐냐면 산업용 로봇이나 생활형 로봇 만드는 거잖아요. 삼성전자도 요즘에는 뭐 반도체뿐만이 아니고 로봇이나 기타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많이 하잖아요. 우리나라 대기업, 큰 대학병원, 종합병원 이런 데서 톡톡 찍어보면 뭐 이지스텝밖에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도 그런 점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지 않았나. 어쨌든 뭐 기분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른 연구소라든가 대학교 이런 데들은 이제 품질에 대해서 되게 자세하게 깐깐하게 볼 거잖아요.
네. 그쵸.
이번에 삼성전자도 깐깐하게 봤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상담하시면서 혹시 어떤 걸 좀 물어보던가요?
네. 제품의 품질이에요. 다른 거 안 따집니다. 그냥 품질이 정말 좋냐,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안전성을 책임질 수 있냐, 공사하는 기술력도 그렇고 레일의 시스템도 그렇고 구동부도 마찬가지고 또 높낮이 조절 장치 하나의 옵션 부분도 그렇고 가장 중요한 수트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들이 다 결합돼 있어요. 뭐 다른 업체도 이런 제품이 있어요. 근데 부품, 조그마한 부품 하나만 수십만 원, 수백만 원 차이가 나는데 일반 이제 원장님들이나 이런 선생님들은 잘 모르시거든요. 그냥 쓰면 되지 않냐. 그게 절대 아니거든요. 저희가 공사를 했던 천장의 기둥 부분, 레일 부분, 이런 기본 시스템 부분을 무한 AS 서비스를 하잖아요. 저희가 그냥 1년, 2년이 아니거든요. 그 부분에 한해서는 저희가 100년 서비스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희는 그런 부분에 너무 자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그런 부분이 나중에 시간이 가면요, 엄청나게 후회하세요. AS 내지는 품질, 모든 부분, 가격도 따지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다른 업체하고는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뭐 100점 만점에 그냥 100점인 것 같아요, 저희는. 그래서 대기업들하고도 많이 했고 종합병원, 대학병원하고도 많이 했던 게 그게 아닌가. 근다 그래서 저희가.